공진단이 일반적인 기억력이나 아니면 집중력을 향상시켜 줄 뿐 아니라 손상받은 뇌신경을 재생시켜 주는데도 혹시 도움을 주지 않는가 해서 진행을 한 연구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일부러 신경의 손상을 가한 다음에 공진단을 투여했을 때 혹시 좋아지는지 이렇게 연구를 진행을 해봤거든요. 결론만 보면은 일부러 H2O2를 사용을 해가지고 뇌신경에 파괴를 한 다음에 공진단을 투여를 해봤더니 뇌신경이 좋아지더라. 그런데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시트루인 1이라고 하는 우리 몸에 있는 효소 체계가 있거든요. 이 시트루인 1이라고 하는 효소 체계를 통해 가지고 그것을 활성화시켜 줌으로써 우리 뇌신경을 재생시켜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진단은 신경보호 효과가 있다고 널리 알려져 있거든요. 기전 중에 하나가 바로 시트루인 1이라고 하는 채널을 좋아지게 함으로써 그 효소를 활성화시켜 줌으로써 증상을 개선시켜 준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진단은 예전부터 치매나 기억력이 저하되어 있으신 분들, 알츠하이머성 질환이라든지 그리고 파킨슨병이라든지 이런 신경퇴행성 질환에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신경에 손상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신경보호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더욱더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